죄인의 뼈가 살 밖으로 튀어나오고 피, 골수 등이 튀어나오면서 정말 보기만 해도 고통스러운 장면이죠. 자근자근 밟아내리는 것이 바로 압슬이라고 하는 고문입니다. 발바닥만 지지는 것이 낙형이라고 하는 고문입니다. 주리를 트는 장면은 놀랍게도 조선시대에 행해졌던 끔찍했던 대표 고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일고등학교에서 역사를 가르치고 있는 교사 김준우입니다. 조선시대 때 자백을 얻으려고 법에 정해진 고문 외에 잔혹한 고문이 행해졌다는 사실 알고 있나요? 이 고문으로 자백을 받은 후 이를 유죄 증거로 사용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관리들은 서슴지 않고 고문을 행하는 폐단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기본적인 고문은 막대기를 가지고 사람을 때리는 거였습니다. 이것을 신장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것도 규칙이 있어가지고 의자에 두 다리를 묶어두고 무릎 아래 지역을 때리는 고문이었습니다. 그런데 피의자가 자백을 하지 않는다? 자, 그러면은 다음 단계로 고문이 넘어가게 됩니다. 조선시대에 행해졌던 끔찍했던 대표 고문, 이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끔 사극에서 보면은 고문 장면이라고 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주리를 틀라 그러면서 이제 머리 흥크러져 있고 <laughs> 이제 신음하고 있는 죄인의 모습이 떠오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리를 트는 장면은 모든 시대의 대표적인 장면이라고 생각하겠지만 놀랍게도 조선 후기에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이 조선왕조실록에 의하면 이 주리 틀기가 나와 있는 시기가 바로 숙종 시기 때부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 후기인 17세기경부터 행해졌다고 보는 것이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죠. 주리를 트는 방법은 자세에 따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주리는 바로 가세주리 혹은 전도주례형이라고 합니다. 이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프랑스 신부 샤를르 달레가 1874년에 쓴 조선천주교회사에 나타나 있습니다. 두 무릎과 두 엄지발가락을 꽉 잡아매고 그 사이에 두 개의 몽둥이를 끼워 뼈가 활 등처럼 휠 때까지 서로 반대 방향으로 당기는 것.
또한 달래 기록에 따르면 경험 많은 집행자들이 했을 경우에 뼈가 휠 정도로 주리를 틀지만 풋내기가 이를 집행했을 경우에는 힘 조절을 못해가지고 뼈가 살 밖으로 튀어나오고 피, 골수 등이 튀어나오면서 진짜 잔인한 장면이 연출되기도 하였습니다. 1904년 조선을 방문했던 스웨덴 기자 아손 그랩스트의 기록에 따르면 이 전도 주례형이 얼마나 잔혹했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집행인들이 죄수 안다리에 막대를 집어넣고 온몸 무게를 막대 끝에 얹었다. 다리뼈가 부서져 으깨지는 소리가 들렸다. 아픔을 표현할 소리가 없는 듯 죄수의 처절한 비명이 멎었다. 죄수의 눈은 흰자위만 남았고 이마에서는 식은땀이 비오듯 흘러내리더니 온몸이 축 늘어지면서 쓰러졌다. 원래 주리는 아무한테나 하는 고문이 아닙니다. 도적대를 체포하고 취조 고문할 때만 시행하는 것이 원칙이었으나 이 원칙은 잘 지켜지지가 않았죠. 도적대들뿐만 아니라 모든 죄인들에 대해서 주리형을 실시하였고 심지어는 일반 백성들 사이에서도 서로 주리를 틀었다라는 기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영조는 주례틀기라는 고문이 있는지 몰랐다. 아, 이런 게 있었어? 하면서 전도 주례형을 금지시키는 명령을 내립니다. 당시 조정에서 신하들이 건의를 올렸죠. 포도청에는 전도 주례형이 있어 매우 혹독합니다. 영원히 혁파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영조 임금께서 말하시기를, 어이구, 나는 이런 형구가 있음을 알지 못했다. 양청에 분부하여 혁파하도록 하라. 영조 때 금지령을 내려졌지만 이 주리틀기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조선 후기 구한말 계속해서 이어져 오고 심지어는 일제강점기에 이어지면서 일본 경찰이 독립운동가들을 고문할 때에도 사용되었죠. 지금까지 얘기한 이 주리틀기의 기원은 중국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중국의 고문 중에 협곤이라고 하는 고문이 있는데요. 이 협곤이라는 고문은 이 찰자와 각곤이라고 하는 도구를 사용해서 집행하는 고문이었습니다. 이 찰자라는 것은 나무 막대기를 5개 새끼줄로 엮어가지고 손가락 사이사이에 넣고 새끼줄을 잡아당기면 네, 손가락이 아프고 심지어는 부러지게 되는 이런 고문입니다. 그다음에 각곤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막대기 3개를 역시나 새끼줄로 연결해가지고 이 다리 사이에 넣고 잡아당기는 것이었습니다. 주리와 원리가 굉장히 비슷한 형벌이었죠.
기본적인 고문은 때리는 거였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여기서도 자백을 하지 않으면 그 다음 단계가 바로 압슬이라고 하는 단계입니다. 이 압슬이 어떤 고문이냐면 먼저 자갈을 판 위에 깝니다. 그리고는 무릎을 꿇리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무릎 사이를 자갈로 이렇게 채워 올립니다. 그리고는 나무 널빤지를 깔게 되죠. 그리고 난 다음에 형 집행자가 그 널빤지 위에 올라가서 자근자근 밟아내리는 것이 바로 압슬이라고 하는 고문입니다. 이렇게 될 경우에 울퉁불퉁한 돌에 올려놓은 무릎은 피가 터져 땅에 흐르는 것은 기본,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매우 잔인한 고문이었습니다. 심지어 압슬을 시행할 때에는 자갈 대신에 사금파리라고 해서 사기 그릇 깨진 것을 대신 깔기도 했었는데요. 주로 정치범에게 시행된 고문이라 역모와 정쟁이 심했던 시기에 자주 시행이 됐었는데요. 그 대표적인 시기가 바로 선조 22년에 발생한 기축옥사 정여립의 모반 사건이었습니다. 이 정여립이 모반을 꾀한다라는 사실이 조정에 들어가자 여기에 대해서 대대적인 조사에 들어갔는데요. 이때 총대를 메고 조사를 했던 사람이 바로 송광 정철 선생님이었습니다. 서인의 대표였던 송광 정철은 동인 측 인사들을 조사하는 과정 속에서 무자비한 고문을 자행하게 됩니다. 동인 내 강경파였던 이발의 10살짜리 아들, 당연히 반역죄랑 관련이 없죠. 그런데 연좌제를 적용해가지고 이 10살 아이를 데려와서 압슬을 시행했던 것이죠. 결국 이 아이는 고문을 받다가 죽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워낙 잔인한 형벌이라 이미 1417년 태종 때에 압슬을 시행할 때 처음에는 2명이 올라가고 그래도 자백하지 않으면 4명이 올라가고 6명이 올라갈 수 있도록 규정을 좀 해놨습니다. 그리고 시박, 강도, 살인 외에는 압슬을 하지 못하도록 규정을 상세하게 마련해 두었었죠. 결국 영조 때 이 압슬도 폐지가 됩니다. 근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자신이 저지른 압슬형이 이건 너무 잔혹했구나 라고 깨닫고 후회했기 때문이에요. 사건은 이렇습니다. 영조가 자신의 이복형인 경종의 능에 행차하던 때에 이천애라는 자가 영조 어의 앞에 뛰어들어 경종 독살설을 제기한 것이에요. 사실 영조의 가장 큰 컴플렉스가 바로 경종 독살설이었거든요. 이에 화가 머리끝까지 났던 영조는 24번에 걸쳐 압슬을 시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로 처형시켜버렸죠. 그런데 뒤늦게 내가 신문이 너무 가혹했다 라고 이 후회가 밀려들어 더 이상은 압슬을 가해 신문하지 말라라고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서양에서도 압박을 가하는 고문이 존재했었는데요. 전신, 특히 가슴을 압박하여 고문을 행했습니다. 죄인을 바닥에 눕히고 그 위에 문짝 같은 판을 얹고 그 위에 무거운 돌을 얹거나 사람이 올라타는 거죠. 결국 가슴을 압박해 숨을 쉴 수 없게 하거나 갈비뼈를 부숴 자백을 받아내는 형태였습니다. 이 방식으로 사형을 집행하기도 했었죠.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1586년 영국에서 일어난 사례입니다. 영국에서는 당시 엘리자베스 1세가 통치하고 있었던 시기였는데요. 로마 가톨릭 미사를 금지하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가톨릭 사제들은 목숨이 위험해진 상태에 처하게 된 것이에요. 그런 사제들을 안타깝게 여겨 당시 마르가리타 클리테로라고 하는 여성이 자신의 집에 사제들을 숨겨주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집을 급습해가지고 재판으로 이 여인을 회부시켜버렸죠. 결국에는 처형 명령이 내려지게 되었고요. 약 356kg의 무거운 돌을 얹어 약 15분 만에 압사시켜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압슬과 주례처럼 대표적인 악형 고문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낙형이라고 하는 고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사극에서 보면 이 죄인을 신문할 때 간혹 가다가 불에 달군 쇠붙이를 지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정말 보기만 해도 고통스러운 장면이죠. 그런데 엄밀히 얘기해서 이 낙형은 아무데나 지지는 건 아니고요. 발바닥만 지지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그런데 원칙은 잘 지켜지지 않았죠. 1689년 숙종이 장희빈이 낳은 아들을 원자로 책봉하고 장희빈을 중전으로 임명하는 이런 일을 단행하게 됩니다. 이때 86명의 신하가 상소문을 올리면서 강력하게 반대를 했죠. 숙종은 4월 25일 한밤중에 상소문 주동자들을 인정문 앞으로 붙잡아오게 해 국문을 실시하게 됩니다. 상소문을 작성한 사람으로 지목된 박태보가 압술에도 자백을 하지 않자 숙종은 드디어 낙형 도구를 가져와 온몸을 지지도록 지시를 하게 합니다. 그러자 옆에 있던 영의정이 급히 만류하자 겨우겨우 사태는 진정이 되었죠. 그 뒤 여러 차례 비판과 논의를 거쳐 결국 1734년 영조 때 영구히 폐지가 됩니다. 역시나 영조가 이 낙형을 폐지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영조가 종기 때문에 여러 번의 뜸을 떴는데요. 너무 아픈데? 뜸을 뜰 때 너무 고생을 했어요. 그러다 문득 생각이 든 거죠. 아, 그러면 죄인들을 신문할 때 낙형, 이거보다 더 아프겠구나.
이어 무신년 국문할 때 죄수의 일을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다 하면서 낙형을 금지했다라는 기록이 조선왕조실록에 남아있습니다. 이 낙형의 기원을 올라가면 역시나 또 중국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중국의 상나라 시대, 예전에는 은나라라고 불렀는데요. 그때의 마지막 왕이었던 주왕이 자신이 총애하던 애첩 달기를 기분 좋게 해주기 위해서 도입된 형이라고 얘기를 하죠. 당시 주변을 보다 보니 뜨겁게 달아오른 구리 그릇에 기어오른 개미가 바둥바둥바둥 거리는 것을 보고 이걸 착안해가지고 거기에 개미 대신 사람을 올려봐야겠다 라고 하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17세기 명나라 때에는 홍수회라고 하는 신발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글자 그대로 풀이하자면 붉은 자수의 신발이라고 생각되지만 사실은 불에 달궈 시뻘개진 그 신발을 지칭한 것이었습니다. 이 달궈진 쇠 신발을 죄수 발에 신겨 발 가죽이 타들어가는 고통을 주어 자백을 강요한 것이었죠. 이러한 고문이 법적으로 폐지된 시기는 언제일까요? 그 시기는 바로 1894년 갑오개혁 때였습니다. 이 갑오개혁 때 개혁을 주도한 군국기무처에서는 신식 법률을 반포하기에 앞서 법관이 대소죄인을 신문할 때에는 대존회통 형전에 의하여 시행하는 것을 허락하며 함부로 고문을 가하지 말 것이라고 하여 우리나라에서 공식적으로 고문을 폐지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더 이상 고문이 실시되지 않았을까요? 안타깝게도 아닙니다. 전 러시아 공사관 통역관이었던 김홍륙이 고종의 커피에 독을 타서 암살하려고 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것을 김홍륙의 독차 사건이라고 하고, 이 사건의 김홍륙은 자신의 지위를 가지고 온갖 비리를 저지르다가 흑산도 유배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이에 원한을 품은 김홍륙은 감히 나를 해가지고 궁중요리사 공홍식을 매수해서 고종이 마시는 커피에 다량의 아편을 넣어달라고 부탁을 하게 됩니다. 평소 커피 애호가로 널리 알려진 고종은 딱 한 모금 마셔보더니 응? 이거 맛이 왜 이래? 하면서 바로 뱉었는 반면 훗날 순종에 오르는 황태자는 커피를 마시고 결국 구토를 하며 쓰러지는 일이 발생이 된 것이었죠. 그러자 난리가 났습니다. 공홍식을 비롯해서 김홍륙이 다 잡혀오게 됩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도 저들을 처벌해야 된다라고 여론이 높았지만 문제는 재판도 없이 형벌이 내려지고 관련자들이 고문을 당했다는 사실이 알려지게 된 것이었죠. 그러자 이제 국민들을 대표하는 기구 이 독립협회에서는 비록 황제를 해하려고 했었던 김홍륙이라고 할지라도 법률에 의해서만 처벌이 돼야 되고 고문 용납될 수 없다, 정부 측의 시정을 요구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제는 고문은 안 된다라는 생각을 많은 국민들도 인지하고 있었던 것이죠. 지금 현재 서울 용산구 한강대로 71길 37에는 예전에 남영동 대공분실 경찰청 보안 3과가 있었던 7층짜리 건물이 있습니다. 이 건물에서 수많은 민주인사들이 고문으로 쓰러져 갔습니다. 그중 6월 민주항쟁의 기폭제가 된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도 이곳에서 일어났죠. 고문의 상징적 존재라고 할 수 있는 이곳이 현재는 경찰청 인권보호센터 내 박종철 기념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에서 뿌리 깊게 내려온 고문, 지금은 없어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지금 이 시간에도 세계 곳곳에서는 고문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고문이 과연 인류 역사 속에서 완전히 없어질 수 있는 그런 날이 과연 올 수 있을까요?